최근 아파트 분양가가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내 집 마련 수요자들의 마음도 바빠지고 있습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발표한 민간 아파트 분양가격 동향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기준 전국 민간 아파트 분양가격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천칠백십만 삼천구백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전년 동월 대비 십일 점 육 퍼센트 상승한 수치로 지난해 삼월 이후 구 개월 연속으로 올랐습니다. 올해부터 시행되는 제로에너지 건축물 인증 의무 대상 확대와 층간소음 해소 방안 등의 영향으로 분양가의 추가 상승도 이어질 전망인 흐름 속에 충남 아산시 용화동 일원에 위치할 아산 자이 그랜드파크가 선착순 동호 지정 계약을 진행하고 있어 고객들의 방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산자이 그랜드파크 아파트는 계약금 오 퍼센트, 중도금 전액 무이자는 물론 천오백만 원 상당의 유상옵션을 무상으로 제공하는 등 특별한 분양 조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특별한 조건으로 가격 경쟁력까지 확보한 아산자이 그랜드파크는 용화체육공원 민간 특례 사업을 통해 조성됩니다. 입주민들은 약 십육만 제곱미터 규모의 공원에 들어서는 다목적 잔디마당, 다목적 체육공간, 어린이 놀이터, 실내체육관 등 체육활동 활성화 공간과 생태체험장, 숲속 건강쉼터 등 휴식과 문화공간을 언제든 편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각 단지 내 커뮤니티 센터 클럽 자이안에는 피트니스, 골프 연습장, 공유 오피스 등이 조성되며 최상층의 클럽 클라우드에는 스카이 라운지와 카페테리아가 마련됩니다. 또한 일 단지에는 YBM 영어도서관이, 이 단지에는 교보문고 큐레이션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현재 모델하우스는 담당자 방문 예약제로 운영 중이며 방문 예약과 선착순 분양 문의는 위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